겨드랑이 냄새는 왜 나는 것인가요? 액취증이 있을 때만 나는 것은 아니겠죠?
겨드랑이 냄새의 원인을 살펴보면 에크린 땀샘에서 분비되는 보통의 땀에 의한 일반 땀냄새, 아포크린 땀샘에서 분비되는 땀에 의한 액취증 또는 암내, 피부 피지선에서 분비되는 피지에 의한 냄새, 피부 각질의 연화에 의한 세균이나 곰팡이균에 의한 냄새 등 여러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액취증의 경우 분비된 땀이 피부에 있는 세균에 의해 분해되면서 지방산과 암모니아로 분해되는데 이때 특유의 냄새를 내게 됩니다. 대개는 양파 냄새, 암모니아 냄새, 노린내, 식초 냄새 등으로 표현하는데 개개인마다 약간씩은 차이가 있고 표현하는 양상도 달라 정확하게 묘사하기는 어렵습니다. 불편해하시는 냄새가 액취증에 의한 냄새인지는 액취증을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병원을 방문하여 진찰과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겠습니다.